자, 11월 28일 여자 배구 또 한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7일 지난 경기 박 기자의 완벽한 분석 또 다들 한번 감탄하셨을 거라 생각 들고요. 확실하게 박 기자도 분석에 물이 올랐습니다, 지금. 자, 28일 여자 배구. 자, GS 대 도로공사, 도로공사 대 GS. 일단 GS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뭐 말할 게 없죠. 지금 현재 이소영 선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자, 이소영 선수 또 강소휘 선수까지 지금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수지 선수도 잡아줄 거 잡아주고 제 역할을 좀 다 해주고 있어요. 한다혜 선수 뒤에서 든든하게 또 받쳐주는 그 수비, 국내 선수진들 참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김유리 선수만 좀 제 할당량만 좀 해주면 돼요. 이 선수한테 볼 자체가 올라가지 않는 부분인데, 자, 이런 부분에서 김유리 선수도 조금은 이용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안혜진 선수가 이제 김유리 선수를 너무 무시하다시피 공을 안 올려요. 제가 봤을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신경 써서 김유리 선수까지도 살려서 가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소영 선수 잘하고 강소휘 선수 잘한다고 센터진들을 버리고 갈 수 없어요. 한수지, 김유리 선수를 좀 더 이용하기를 바라는 부분이고요. 자, 원정팀 도로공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공사. 자, 뭐, 할 말이 없죠. 이거 지금 GS 같은 경우 주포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확실히 공격에서 이소영 선수랑 이제 강소휘 선수가 원투 펀치로 나서고 있고, 거기에 러츠 선수 높이에서 찍어 눌러주는데, 자, 반대로 이제 도로공사 같은 경우 공격수가 없어요. 공격 자원이 확실히. 자, 박정아 선수, 국내 선수는 믿을 만한 사람이 박정아 선수 하나밖에 없고, 그나마 배유나 선수가 좀 해주는 부분인데, 배유나 선수는 센터입니다. 공격수가 아니에요. 센터입니다. 자, 확실히 공격수 문정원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문정원 선수도 이제 원래는 원서브, 서브킹이라는 별명이 있잖아요. 원서브로 활약해주던 선수다 보니 공격에 있어서 버거운 모습을 굉장히 보여주고 있고요. 자, 켈시 선수. 자, 켈시 선수가 외국인으로서 지금 좀 활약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 있고요. 이 부분. 자, 외국인이면 외국인답게 해줘야 되는 거고, 더군다나 국내 선수진이 공격수가 주포가 있어야 되는데 주밖에 없다는 부분, 이 부분 좀 아쉬운 상황이에요. 지금 도로공사는 거의 자동문 하이패스입니다. 안 좋아요, 이런 모습. 프로라면 프로답게. 자, 도로공사 지금 뭐 구단주 지금 뒷목 잡을 직전이에요. 뒷목. 자, 구단 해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자, 공교롭게도 양팀이 지난 경기를 자, 인삼공사를 상대로 경기를 했습니다. 확실히 GS 같은 경우 좀 주춤하고 지는 경기를 뒤집었어요. 그만큼 분위기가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자, 5세트 14대 10으로 지고 있는 경기를 그걸 뒤집어서 승리를 챙겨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올라오는 팀은 완전 분위기가 살아나는 겁니다. 살아나는 거예요. 특히 이제 러츠 선수도 좋아졌고 공격에 있어서 자신감이 솟습니다. 공격수들은. 자, 강소휘 선수 20개 20득점. 자, 서브 에이스 5방. 굉장하죠. 이 정도면 거의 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진정한 공격수의 모습, 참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소영 선수, 자, 공격에서는 좀 주춤했지만 17득점, 뭐 나쁜 점수는 아니에요. 도로공사 비교하면 뭐 나쁜 점수 아닙니다. 블로킹에서도 2개 잡아주고 이런 모습으로 자, 지는 경기를 잡아왔다. 그만큼 분위기가 솟구쳐 올랐다. 상한가입니다. 분위기가 거의. 자, 원정팀 도로공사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공사는 인삼공사를 만나 패했습니다. 패했어. 자, 도로공사가 삐댈 수 있는 팀은 인삼공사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인삼공사랑은 한번 해볼 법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 아쉬운 부분이죠. 주포가 없다 보니 공격에서도 밀리고, 자, 리베로, 임명옥 리베로가 뭐 잘해주면 뭐합니까? 뒤에서 수비를 잘해주면 뭡니까? 후보 선수들 득점도 안 나고 켈시 선수 몰방 간다고 지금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국내 선수들이 좀 잘해줄 필요가 있어요. 지금 확실히. 자, 센터진들에서 점수가 많이 나고 있지만 공격수는 공격에서 점수를 내야 됩니다. 특히 문정원 선수 공격 쪽에서 공격에서 점수가 내야 되고, 이고은 선수가 지금 뭐 괜히 뭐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고은 선수도 잘하는데 줄 곳이 없다 보니 뭐 어쩔 수 없이 외국인 위주로 가는 거고, 그나마 점수를 내 공격수가 공격이 안 되다 보니까 그나마 점수를 낼 수 있는 센터진들한테 볼을 올려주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 공격수들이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성해야 돼요. 자, GS 칼텍스 키 플레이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뭐라 말할 게 없죠. 지금 이소영 선수, 러츠 선수, 자, 두 선수입니다. 자, 러츠 선수 키가 크다 보니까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이제 박 기자가 좀 판단에 착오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이제 키가 크다 보니 속도전에서 밀릴 것 같다, 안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 키가 크다 보니 하이볼 처리가 깔끔하게 잘 이루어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시야가 넓어요. 생각보다 빈 곳을 쏙쏙 잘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도 블로킹 4개 잡아주고, 한 가지 단점이라고 생각드는 부분은 서브가 좀 약하다. 외국인이면 좀 강한 서브를 구사해줄 필요가 있는데 서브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서브는 뭐 원래 뭐 득점 내는 부분이 아니고 또 국내 선수들이 또 서브를 잘해주고 있어요. 특히나 뭐 또 강소휘, 이소영 이 두 선수가 공격에서 주포 역할을, 국내 주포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센터진들도 한수지, 김유리 선수 뭐 잘해주고는 있지만 안혜진 선수가 볼을 올려줄 수 있을 만큼 좀 실력을 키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이제 또 센터진에서 믿음을 줘야 또 안혜진 선수가 또 공을 또 올려주는 부분이고, 확실히 공격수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믿음이 있어요. 지금 현재 뭐 이소영 선수, 강소휘 선수 뭐 20득점, 17득점 뭐 나쁘지 않은 성적입니다. 이번 도로공사 경기 충분히 뭐 쉽게 쉽게 풀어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지금 안혜진 선수가 꽃볼을 올려주는 거에 있어서 러츠를 줄지 뭐 이소영을 줄지 강소휘를 줄지 지금 줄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센터진도 좀 활용해 줬으면 하는 부분이고요. 한다혜 선수 뒤에서 또 위협 힘든 볼들 좀 잘 처리해주고 있고 충분히 다음 경기도 좋은 모습 보일 거라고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자, 도로공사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공사. 뭐 보자마자 이제 또 한숨이 또 나오기 시작하죠. 도로공사 공격수들이 없는 팀이죠. 자, 고등학교 팀이라고 봅니다. 도로 고등학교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게 프로가 맞나. 국대 선수도 있고 참 뭐 구성원들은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리빌딩이 좀 시급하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정도 됐으면. 자, 박정아 선수 지금 폼이 뭐 살아날 것 같다가 지금 뭐 살아나주지 않고 있습니다. 공격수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15득점 이상, 자, 서브에이스 한 개 정도는 잡아줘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뭐 15득점 근처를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확실히. 그리고 켈시 선수 외국인이라면 보통 25에서 30득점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두 선수 다 지금 그거에 박 기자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 들어와 주지 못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주포라고 할 수 있는 국내 선수가 무조건 15득점 가까이는 해줘야 되는데 박정아 선수가 10득점, 문정원 선수가 1득점. 참 암울합니다. 거의 먹구름이 이제 뭐 사이클론이 이제 곧 몰아닥칠 것 같아요, 지금. 자, 하지만 그래도 좀 나은 점이 센터진들에서 고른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진에서 특히 배유나 선수 10득점, 공격에서 8득점, 블로킹에서 2득점. 그리고 정대영 선수 또 나이가 있지만 이 선수가 그래도 블로킹 하나만큼은 믿고 볼만합니다. 정대영 선수, 이고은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국내 센터진 공격수들이 공격을 못하니 센터라도 올려서 점수를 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지만 자, 확실히 지금 공격수라고 하면 박정아, 문정원 선수가 좀 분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자신의 기량을 믿을 필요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믿음이 좀 없다고 봅니다. 감독님 지금 뒷골 잡고 지금 박 기자한테 전화하려고 합니다. 박 기자가 가서 지금 뭐 지도 좀 해주고 싶어요. 지금 느낌상. 자, 자, 핵심 분석 및 예상 결과 뭐 말할 게 없죠. 지금 뭐 초상집인 뭐 도로공사를 추천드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접전이 예상은 되지만, 자, 접전이 과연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도로공사도 준비를 하고 나올 거니까 뭐 접전이 예상되긴 합니다. 그래도 뭐 주전들 부상이 적고 확실히 우승 후보로 꼽히는 GS예요. 도로공사는 지금 거의 바닥을 치고 있지만 GS는 흥국생명에 대항할 수 있다는 그 정도의 기량을 평가받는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주포가 색깔이 뚜렷하고 공격에서도 확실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GS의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고, 결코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GS도 그렇다고 해서 도로공사가 수비가 한번 되기 시작하면 또 막을 수 없는 팀이다 보니 긴장끈 늦추고 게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5세트까지 접전까지 가는 상황에서 승리를 챙겨왔는 만큼 이 분위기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좀 더 상세하고 디테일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프리뷰.